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 십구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한 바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행하였나니.
같이 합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날 허락하시고 주의 성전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일들이 있고 수많은 아버지 여러 가지 삶이 있는데 저희들 무엇보다도 주의 성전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할 수 있도록 오늘 은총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새벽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저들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저들의 모든 삶을 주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험한 세상에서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날마다 믿고 아버지 날마다 그분과 동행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올 때 아버지 저희들 또 아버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왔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전해지고 들려질 때에 하나님 우리의 말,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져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꼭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생명의 말씀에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까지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주께 드리는 아버지 예물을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김학의 권사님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귀한 딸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는 우리 귀한 딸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늘 어떤 환경에서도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는 우리 귀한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김효리 권사님 아버지 일천번 제물 드립니다. 귀한 딸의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큰아들 우리 최홍석과 며느리 유경아 아버지 가정을 놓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살아계셔서 이 가정을 지켜주시옵시고 악한 것들이 절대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가정을 통해 찬양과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귀한 딸의 기도를 날마다 들어 응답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들이 있습니다. 멀리 타국에도 있고 원근각지에 살아가는 귀한 자손들 축복하시고 놀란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차고 넘치는 귀한 가정, 귀한 자녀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원수처럼 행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너무 많이 사랑을 했죠. 그래서 그들이 잘못된 사랑에 빠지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부모가 마치 자녀들이 잘못된 사랑에 빠져서 고통받는 것을 바라볼 때 그 마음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것처럼 이 사도 바울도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늘 걱정하고 늘 잔소리처럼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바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 원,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생각하느니라. 예, 여러 번 얘기를 하고 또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부탁하는 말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십자가를 원수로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말이 마치 잔소리처럼 이렇게 들릴지 모르지만은 복음에 대해서는 잔소리가 아니라 정말 사느냐 죽느냐, 사단 마귀의 자녀로 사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로 사느냐 이 갈림길이 있기 때문에 잔소리 같지만 계속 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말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말한다는 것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말을 했습니까? 빌립보 교인들 중에서 십자가의 원수처럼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의 원수처럼 행하는 것이 무엇인가? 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이렇게 기록을 하고 또, 어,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뭔가 하면 이 구절을 보게 되면 그 말의 뜻을 십자가와 원수처럼 행하는 행동이 도대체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 그들의 신은 배요라는 이 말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무슨 얘기냐면 그들은 배부른 삶을 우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배부른 삶. 예. 그러니까 그들은 돈이면 다 될 수 있다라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너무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도 오늘 우리 사회에도 물질 만능주의, 그래서 물질이면 돈이면 모든 것들이 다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돈으로 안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보다 돈을 우선해 가지고 돈을 따라다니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 마치 이 십자가와 원수처럼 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과 이 세상의 일을 구분하지 못하고 하나님 일보다 이 세상을 우선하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빌립보 교인들이 물질 만능주의, 배를 배만 채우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하보다도 귀한 이 사람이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먼저 섬겨야지 물질을 섬겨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십자가와 원수처럼 향하는 행동은 뭔가 하면 바로 수치스럽게 영광을 취하는 것입니다. 예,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오늘 이 십구 절 말씀 보시게 되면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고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을 영광으로 안다라는 것입니다. 참 뻔뻔하죠. 부끄러운 일을 해놓고서는 그것이 마치 영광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내가 이것을 달성하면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온갖 범죄를 다 저지르면서 거기에 목표에 올라갔다 그래가지고 그게 영광스러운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정치판을 보게 되면 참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냥 사람 죽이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가면 마치 자기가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라간 것처럼 전혀 부끄러운 삶을 모르는 그런 정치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이 자기의 부끄러움을 모르고 영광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 마치 그것이 정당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된다. 이것이 뭐냐? 바로 십자가와 원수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자기의 목숨까지 버려서 우리를 사랑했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십자가를 밟고 올라가가지고 마치 그것이 영광인 것처럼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 바로 십자가를 원수처럼 생각하는 사람, 이래서 수치스럽게 영광을 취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뭔가 하면 땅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냥 말로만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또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 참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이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이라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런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을까? 어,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을 만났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실까? 이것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정말 수치스러운 영광을 취하는 그런 어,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마음으로 내 형제를 바라보고 일을 바라보고 또 오늘 하루를 생각하게 되면, 아 그래, 우리 주님이라면 이렇게 하셨을 거야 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한테 잔소리처럼 계속 한 이야기가 뭔가 바로 눈물을 흘리며 한 이야기는 바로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십자가를 원수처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물질을 우상을 섬긴다거나 수치로운 영광을 취한다거나 땅의 일을 너무 생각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는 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